자, 이번에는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 카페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분야의 어떤 정보일까요? 우리나라가요, 저출산으로 인구 감소 시대로 접어들었다는 말은 많이 들으셨죠? 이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시행하고 있다고 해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미래정책연구소의 박상진 대표 전화로 모셨습니다. 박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설악광역권 시대 미래정책연구소 박상진 대표입니다.
예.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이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이라고 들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 이게 어떤 법인지 궁금하군요.
우리나라의 2022년 출산율은 0.78명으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예.
2020년부터 이제 사망자가 출생자보다 더 많은 인구 감소 시대로 진입해 큰 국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임 여성 한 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한 명을 출생 못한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 이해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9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수도권 인구가 비수도권 인구를 앞질러서 지방이 소멸되는 위기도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 만든 법률이 인구감소지역 지원특별법입니다. 이 법은 2022년 6월 10일 제정되었고요. 올해 1월 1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 약 1년 전에 제정이 됐고 인구감소지역 지원특별법. 올 1월 1일부터 시행됐다고 하는데 저희는 잘 모르고 있었네요. 이러니까 이럴 때 우리 박상진 대표께서 <laughs> 자세히 알려주시는 거겠지요.
<laughs> 네.
자, 그동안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한 제도들이 많은 것으로 알았는데 이 법률이 특별히 제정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법의 핵심 입법의 취지는 그동안 정부 중심으로 추진했던 인구 감소 대응 체계를 지역 주도로 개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개별 지역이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지역 여건을 고려한 맞춤형 정책을 추진하고요. 정부가 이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인구 감소 대응을 위해 상향식으로 시군구가 계획을 수립해 시도로 주고 국가가 이를 토대로 인구 감소 지역 대응 계획을 최종 수립하도록 하자는 것이 이 법의 핵심적인 특징입니다.
네. 정부 중심보다는 지역 맞춤으로 하자 하는 것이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이 법에서 생활인구 개념을 도입했다고 들었는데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생활인구라는 이제 독특한 개념을 이 법에 이제 도입을 했는데요. 주민등록을 하는 주민 이외에 통근, 관광, 휴양, 정기적 교류 등의 목적으로 인구 감소 지역을 방문해 체류하는 사람을 생활 인구로 포함해 필요한 시책을 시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매일 거주하는 사람 이외에 일시적으로 체류하는 사람도 거주자로 하는 개념을 도입해 지역의 인구 활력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좋은 시책이 마련돼야 인구 감소에 대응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이 인구와 관련된 시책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추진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특별법의 시행으로 각 지자체는 5년 단위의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요. 관련하여 조례도 함께 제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와 국가가 수립한 계획의 심의 등을 위해 국가 차원의 인구 감소 지역 대응위원회와 시도위원회 및 시군구위원회를 설치해서 인구 감소에 대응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수립한 계획의 원활한 수행과 국가 지방자치단체 상호 간 공동으로 시책을 추진하기 위해 지역발전 투자 협약 등도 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내가 살고 있는 곳이 그러면 뭔가 마음은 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하게 되면 다른 지역과 달리 뭔가 특별한 혜택이나 지원을 받게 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지원이 있는 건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특별한 혜택들이 주어지는데요. 이번 특별법에서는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 다른 법률이 없는 진일보된 대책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몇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보육 기반의 확충을 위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우선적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인구 감소 지역에서 기부 체납이나 무상 임대 방식으로 민간 어린이집 또는 가정 어린이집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교육 기반의 확충을 위해 교육감은 유치원, 학교의 시설, 설비 및 교원 등을 통합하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인구 감소 지역 내의 지방대학에 다른 지방대학보다도 강화된 예산이나 재정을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셋째는 주거교통 기반의 확충을 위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주하는 사람에 대해서 공공임대주택을 우선 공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그 문화 기반의 확충을 위해 단독주택에 작은 도서관을 설립할 수도 있고요. 첫 번째는 예로는 노후 유휴시설의 정비 및 활용을 위해 노후 유휴시설의 상태 등을 정기적으로 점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여러 가지 이제 대책들이 있는데 왜 보통 보면 시범 사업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사업이 있나요?
네, 몇 가지 예로 또 들어보면요. 행정안전부는 법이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지자체 공동연수, 인구 감소 대응 우수 사례 경진대회 등을 통해 역량 강화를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행안부는 올해 두 지역 살아보기나 워케이션 같이 지역의 생활 인구를 늘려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사업을 적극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이 제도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뭔가 더 필요한 사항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도의 성공을 위해서는 국가가 적극적인 재정 지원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자체에 맡겨만 놓게 되면 예산이 부족한 지자체가 이를 시행하기 어렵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업, 개인, 학교 등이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이전하는 경우 과감하게 양도소득세, 법인세, 취득세, 재산세 등의 세 감면 등의 지원이 뒤따라야 실효성이 있을 것입니다.
예.
또한 현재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저출산 고령 사회위원회 등이 있는데 이번 특별법을 계기로 국회와 정부 등이 인구 감소에 대한 위기의식과 함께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과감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 차원의 전면적이고 강력한 추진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우리 박상진 대표께서도 인구 감소 지역에서 생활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법 설명해 주시면서도 특별히 더 하고 싶은 <laughs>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고성에 살고 있는데요.
네.
우리 설악권 지역의 경우에는 인구 감소 지역으로 고성과 양양이 포함되어 있는데 인구 감소 지역에서 탈피하기 위해서라도 이 제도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또한 강원도 전체적으로는 12곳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제도의 효과적인 활용이 중요하고요. 한편으로는 현재 국회 행안위에 계류되어 있는 강원특별자치도 법안이 반드시 원안대로 통과되어 강원도와 설악권이 인구가 넘쳐나는 활력이 넘쳐나는 지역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